네.
예, 대전시 기독교연합회 회장 오종무 목사 인사드립니다. 저는 하고 싶은 말이 많이 있지만 인사만 하고 내려가겠습니다. 네, 오늘 전국 광역시도 성시화 운동본부 각 지역 대표들이 모여서 기자회견과 시위를 한다는 말을 듣고 참 많이 감사하기도 하지만 굉장히 죄송하기도 합니다. 대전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어찌하여 대전에서 이 나쁜 법안을 대표로 발의하려고 하는 의원이 나왔는지 많이 부끄럽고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이 함께 힘을 합해 주시니 우리 같이 힘을 합해서 반드시 이 법안을 막아내는 일에 최선을 다할 때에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. 모든 목사님이나 성도들이 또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이런 법이 통과되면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은 생각만 하면 뭘 하겠습니까? 행동하는 크리스찬이 되고 우리가 모여서 어떤 행동을 할 때에 이 사람들에게 경각심이 되고 위협이 될 줄 믿고 이 뜨거운 날씨에 우리 성시화 대표회장님 이종성 목사님을 비롯해서 전국 각지에서 오신 여러분들의 성원과 또 헌신에 힘입어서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대전에서 특별히 앞장서서 이 사역을 감당해 나가는 우리 성시화 운동본부 우리 대표회장님과 모든 목사님, 장로님, 교회들이 함께 수고하고 노력해서 반드시 이 법안이 완전히 철폐될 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힘내시고 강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감사합니다.